응? 이렇게 잘 연근 콩은 내 생후에 처음이야. 아, 나중에 사서 보냈잖아. 이 콩은 보도 안 돼. 이 크기가 엄청 큰 거고, 이 콩이 왜 나를 찍으려고 그래? 나를 찍지 마. 와, 나, 나 이거 힘들어서 하면서도 너무 재밌었어. 이렇게 장 연글기는 콩 무게를 들어봐. 콩 무게를 들어봐. 얼마나 무거운가.
어, 못 들겠어, 한 손으로.
한 손으로 못 들지, 당연히.
못, 안 들려. 안 들려. 응.
근데 이렇게 따기가 이 어깨가 아프잖아. 가위로 자르려는 게 더 어려워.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. 그래서 이렇게 다 꺾었다니까. 이 손으로 합쳐서 이 손으로 힘 많이 힘주니까 이 어깨가 너무 아파서 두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꺾었어 다.
근데 콩이 왜 잘 됐을까, 금년에?
비닐, 비어트 비닐을 친 적이 없었거든. 올해 처음으로 비닐을 쳤어.
바닥에
콩 심어놓고 비닐을 친 거는 올해가 처음이라고. 그래서 그렇게, 어머, 뭐지? 벌레가 나왔네. 그래.
콩에서 나온 벌린갑다.
콩에서 나온 거잖아. 이, 이렇게, 이렇게 따보니까 알잖아. 응? 콩을 따보니까. 열렸을 때는 몰랐어.